저는 보험 콜센터 일을 3개월 만에 그만두게 됐습니다. 제가 그만둘 거라고 예상하는 분들 많았죠. <laughs> 제가 제대로 된 직업을 가지고 오래 일할 스타일이면 진작부터 그렇게 살았을 텐데 일단 제가 그런 스타일은 아니라는 거 많이들 아실 테니까 그냥 3개월 정도 견디고 그만뒀습니다. 그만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은 제가 의외로 잘했어요. 첫 달에 센터 3등 했고요. 둘째 달에는 센터 1위를 했습니다. 왜 그렇게 잘했냐고요? 어떤 사람은 신입발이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제가 열심히 해서라고 했고, 어떤 사람은 운이라고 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좀 열심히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사람을 좀 감정적으로 진심으로 대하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단순히 보험을 팔기 위해서 전화를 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고민을 할 때 제가 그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면서 저의 얘기를 좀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계약이 되게 잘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점점 현타가 빨리 왔어요. 내가 팔고 있는 이 상품이 그렇게 특별하게 좋은 상품이 아니란 걸 알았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우리만 된다는 것처럼 제가 그렇게 말을 했어야 했을 때 점점 제 목소리에는 자신이 없어지고 애써 판매할 자신이 점점 없어졌습니다.
알바 뛰러 가요.
그리고 이제 제 동기가 3명 있었는데 문제는 제가 너무 월등히 잘해버렸다는 거예요.
완전히 너무
그래서 다른 사람이 저 때문에 더 열등감과 비교감을 많이 느끼고 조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눈치가 많이 보였어요.
한방 과속 단속 한번 다 하고 부산 운전
그래서 이제 제가 월급날 되면 밥도 사주고 상품권이나 현금 시책을 받으면 그 사람들한테 커피도 사주고 되게 잘해주려고 하고 저를 소외시킬까봐 겁이 나서 제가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그럴수록 이제 동기들이 저를 점점 무시하게 되고 뭔가 계속 소외감이 느껴졌어요. 저만 애를 쓰고 있다는 느낌이 강해서 좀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 동기들하고, 동기 말고 기존에 일하던 분들하고 친해지려고도 애를 썼는데 기존 분들은 원래 친하던 사람끼리 끼리끼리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파고들 틈이 없었고 또 기존들도 오자마자 바로 잘하는 저를 겉으로는 티는 안 냈지만 그 눈빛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눈빛들이 아니었어요. 그냥 저는 점점 외롭고 불편해졌어요. 또 그런 거 아시죠? 너무 알아서 잘하고 너무 알아서 먼저 기면 의외로 상사들도 그렇게 예뻐하지 않아요. 되게 애쓰고 눈치 보고 그런 모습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게 예쁜 상사들도 그렇게 저를 예뻐해주지 않았고 점점 의욕도 잃고 점점 눈치가 보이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서 이제 마지막 달에는 이제 월급에 대해서도 이제 뒤늦게 알게 됐어요. 보험은 이제 환수 개념이 있어요. 제가 있던 곳은 그게 좀 덜하긴 하긴 했는데 이제 계약을 하고도 고객이 다시 철회를 한다거나 해지를 하면 제 돈을 개원해야 하는 그런 개념이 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된 거죠. 그리고 계약을 해도 눈치 보이고 안 해도 눈치 보이고 점점 소외감만 느끼고 동기들은 점점 과하게 무시하고 저를 뒷땅 까는 게 너무 느껴지고 하니까 너무 불편해져서 정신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쉰다고 하고 그냥 짐을 싸서 나왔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제가 막판에는 너무 사람들이 미웠고 너무 외로웠고 멈추면 안 될 정도로 힘들었어요.
여튼 그래서 이제 동기들도 인연을 다 끊어버렸거든요. <laughs> 제 겉으로라도 잘해주는 언니가 한 명 있긴 했는데 그 언니도 굉장히 저한테 잘해줬어요. 반찬도 잘해주고 반찬도 갖다주고 막 그랬는데 문제는 다른 동기들이랑 제 흉을 본다는 느낌이 너무 컸어요. 그리고 다른 동기들의 흉, 기존 사람들의 흉을 저한테 너무 심하게 보는 게 저는 좀 버거웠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결국 저도 다 밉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 말 저 말 다 하고 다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산책도 하고 그랬어요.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예전에 하던 그런 소독 알바를 좀 나갈 것 같아요. 요 며칠은 좀 쉬고요. 여튼 보험 쪽 일은 아, 이런 세상도 있구나 하고 느끼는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또 다들 인연이 끊어졌네요. 잘하고 싶고 잘 지내고 싶었는데 잘 안 됐고 그렇게 후회는 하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서 제 마음이 조금 더 점점 편해졌으면 좋겠고 조금 마음 편한 일을 하고 싶어요. 여튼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돼서 여유롭고 좋습니다. 3개월 동안 너무 정신없었어요.